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아저씨입니다. 오늘 11월 8일 토요일 저녁인데요. 지난 11월 첫 주는 너무 요란한 주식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말이기는 하지만 다음 주 준비가 조금 필요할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미국 시장의 마감 상황과 살펴볼 만한 주요 뉴스 몇 가지 보겠습니다. 우선 미국 시장 마감 뉴스와 관련해서 연합뉴스에 올라온 소식인데요. 뉴욕 증시가 셧다운의 타협안으로 혼조 마감했다는 이런 소식입니다. 셧다운이 해제된 것은 아니고 타협안이 나왔다라는 것인데요. 기사 내용도 보시면 민주당이 임시 예산안에 타협안을 제시했고 그에 따라서 낙폭이 상당 부분 회복됐다는 내용입니다. 그럼 미국 마감 상태를 차트로 한번 잠깐 볼까요? 다우존스의 지수 차트인데요. 11월 7일 금요일 마감 기준으로는 아랫꼬리가 달린 양봉이란 형태로 마감이 됐네요. 전체적인 추세는 계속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큰 이변이 없고 예산안만 타협된다면 충분히 N자 파동의 상승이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미국 시장은 좀 긍정적으로 보이는데요. 나스닥도 한번 볼게요. 나스닥도 같은 상황입니다. 지난 금요일 아랫꼬리를 만들고 망치형 캔들로 하락 반전의 조짐을 보여주는 이러한 형태가 나왔고요. 또 S&P 500도 한번 볼게요. 거의 비슷하네요. 다우, 나스닥, S&P 500 모두 동일한 상황인데요. 분봉 차트를 보면 아까 뉴스의 내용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미국 증시는 지난 금요일 하락으로 이렇게 이탈을 하다가 뉴욕 시간 기준으로 12시 무렵 바닥을 찍고 V자 반등을 성공을 한 상황이죠. 종가 기준으로 시초가 부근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충분히 혼조 마감해서 긍정 시그널은 나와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미국 시장이 어느 정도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다음 주에 좀 괜찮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한 가지 신경 쓰이는 뉴스가 오늘 오전에 올랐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11월 8일 오전 새벽 시간이었는데요. 뉴스의 내용은 원달러 환율과 관련된 사항이었습니다. YTN에서 올라온 11월 8일 토요일자 뉴스인데 원달러 환율이 1460원대로 마감하면서 7개월 만에 최고치를 찍었다는 부분인데요. 이 1460원의 높은 환율은 저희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는 꼭 주의 깊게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아래 기사 내용을 보면 지난 4월 8일이죠. 이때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벌써 오래전 일이어서 기억을 못하실 것 같아서 제가 지난 4월 8일 그리고 9일자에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어땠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코스피의 일봉 차트인데 지난 120일 기준으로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6개월 동안 정말 무서운 상승이 있었는데요. 상승을 시작하던 무렵이 5월 22일이었네요. 지난 4월 달에 그럼 어떤 위치에 있었는지 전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좀 축소를 해볼게요. 지난해와 올해 초까지 국내 증시는 정말 지루한 박스권에 있었죠. 그리고 나서 최저점을 찍었던 날, 바로 이날이 4월 8일과 4월 9일이었습니다. 이때 환율이 1470원까지 올라갔는데요. 바로 지난 금요일, 한국 시간으로는 토요일 새벽에 원달러 환율이 1465원까지 올라간 것입니다. 일단 달러 환율이 올라갔다는 것은 국내 자본이 미국으로 다시 돌아갔다는 얘기고요. 당분간은 외국인 자본이 좀 들어오기 어려울 것 같다는 그런 예측을 해볼 수 있는데, 달러가 어느 정도 조정이 되고 다시 떨어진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원달러 환율이 현재 위치에서 계속 유지된다면 다음 주 그리고 11월은 어려운 시장이 될 수도 있다는 부분 염두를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트레이딩을 할 때 달러 환율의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의 자금은 외국인만 있는 게 아니죠. 그동안 국내 증시를 이렇게 끌어올렸던 것은 외국인뿐만 아니라 기관의 자금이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 뉴스를 한번 볼게요. 이 뉴스 보신 분들 있는지 모르겠지만 11월 6일자 뉴스였습니다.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매수 한도가 꽉 찼다라는 내용이고요. 아래 내용을 보면 국민연금도 국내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범위가 정해져 있고 그 허용 범위가 17.9%인데 현재 매수했던 국내 주식의 비중이 17.5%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매년 비중을 좀 축소한다라는 이러한 뉴스가 나왔는데요. 아래에 있는 표를 잠깐 볼게요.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자산 비중을 보면 2021년에 17.5% max를 찍고 나서 매년 이렇게 줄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저점이 2024년이었네요. 저희가 주식 트레이딩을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시기가 바로 2024년부터 2025년 초 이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 2024년이 지나면서부터 국민연금의 비중이 쭉 올라갔고요. 저희 주식시장도 많이 높아진 상황이었죠. 그런데 아랫부분에 있는 계획을 보면 향후 몇 년간 계속 비중을 조금 줄여나가겠다라는 계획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 내용 하나만 가지고 국내 주식시장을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한 가지 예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기관의 세력 중에 규모가 가장 큰 국민연금공단이 이러한 처지에 놓여 있었다면 다른 기관도 좀 비슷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국내 증시를 움직이고 쥐락펴락 할 수 있는 거는 외국인 자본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원달러 환율은 정말 높은 상황이죠. 그렇다면 주식시장은 이제 개인의 자금으로 움직이게 되고 개인의 자금은 소형주와 테마주 장세, 단타로 무법천지가 일어나는 이러한 시장이 좀 될 수 있다는 부분 어느 정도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좀 주식시장이 오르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금세 이렇게 또 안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정부의 정책 방향 또 개인들의 장기 투자가 지속된다면 시장의 방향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낙관적으로 현재 시점에서 저점을 빨리 평가한다거나 공격적인 투자가 되지 않도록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주말이기는 하지만 짧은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남은 주말 편안히 보내시고 다음 주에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